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버스를 타고 어느 곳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자, 어디인지 궁금하시죠? 여기는 양재입니다. 서초구에 있는 곳인데요. 자, 하늘이 정말 맑죠? 자, 저곳을 보시면 와, AT 한국농수산 식품유통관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온 이유 여러분들 아시나요? 바로 에이팜쇼가 이곳에서 열리기 때문입니다. 에이팜쇼는 농식물 박람회입니다. 이곳에 와서 과연 어떤 박람회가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바람에 펄럭이고. 자, 여기입니다. 8월 30일부터 9월 1일까지 진행을 했었는데요. 저는 9월 1일 일요일 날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다양한 부스들이 존재하는데요. 정말 다양하고 놀라운 광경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이곳에서는 지금 농산품을 경매하고 있어요. 자, 저렇게 정말 신기한데요. 사회자분이 경매 참여자들과 경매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여기서는 다양한 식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 앞에 보이는 거는 잼이고요. 이렇게 정말 넓은 공간이죠. 게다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피자도 공짜로 주시더라고요. 이 시식 피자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머어머 너무 귀여워서 어떡해요. 아기 염소도 이렇게 기저귀를 타고 있었고요. 정말 다양한 동물들이 있어요. 뱀, 오리, 그리고 여기는 닭, 토끼, 그리고 여기도 닭, 기니피그, 앵무새. 이 친구는 말을 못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도마뱀이었고요. 여기는 뭔지 모르겠고, 여기는 바로 아기 타조가 있었습니다. 정말 귀엽죠? 근데 왜 저렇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팩맨이라는 개구리가 있고요. 옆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음식, 그리고 아이스크림, 또 스테이크를 이렇게 팔더라고요. 여기서 스테이크, 아이스크림, 타코야키를 먹었는데 정말 얼마나 맛있는지 몰랐어요. 자, 이렇게 해서 끝입니다.